오늘은 어, 모델 주니퍼 오토도어 작업합니다.
네. 음.
지금은 손으로 누르는 거 눌러서 당겨야지 문 열리는 거, 요게 자동으로 되는 거.
네. 네. 아, 이게 저절로 나와요?
그렇죠. 여기까지 자동으로 되고, 아마 이제 당기면은 열리고, 놓으면은 여기 있다가 아, 지 알아서 들어가고.
네. 음.
네. 아니, 없으면은 여기 손으로 눌러서 무조건 양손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, 오토도어가 들어가면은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나오고, 그러면은 당기기만 하면은 지 알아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추가 옵션이라기보다는 거기 기능 중에 하나가 여기 이렇게 띠 돌려서 엠비언트 나오고, 엠비언트 나오고, 그 엠비언트 뭐 색상 변경이나 이런 것들은 차 안에, 차 안에서 핸들로 변경이 가능하고.
네. 당기기만 하면 돼. 음. 네. 음. 아, 엠비언트 색깔 바꿀 수 있다.
그렇죠. 예, 겉보기에는 뭐 여기 그냥 뭐 이렇게 딱 똑같이 돼 있는데, 요 이제 딱 닫혀 있을 때는 요 안쪽에서 빛 테두리가 보이는 거고, ambient가 빛이니까 빛이 보이는 거고, 다음에 열렸을 때도 이렇게 보여서 아무래도 손으로 당기기 좀 더 쉽게 어두운 곳에서, 예, 그렇게 나오고 색상도 변경 가능하고,
음. 음. 네. 음. 음. 알겠습니다.
그 다음에 차 잠겨있는 상태에서 어, 가까이 왔을 때 어, 이제 블루투스 기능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알아서 문을 다 열어줘요, 자동으로.
음. 음. 음.
여기까지 이렇게 다, 다 자동으로 다 해주고, 그 다음에 열고 타면은 지 알아서 닫히고, 그 다음에 운전자만 타면은 나머지 세 개는 문이 안 닫히는데 그거는 드라이브 놓고 운행하시면은 자동으로 다시 다 닫히고.
음. 음. 알겠습니다. 한번 시작해볼게요.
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작업 다 됐습니다. 주니퍼 오토도어.
음.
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고, 필요시 누르면은 나오고, 당기면 열리고, 그 다음에 탑승하게 되면은 지하로 다시 닫히고, 이렇게 엠비언트 가해 들어오고, 안에서 문을 잠그고 열어도 열리고, 그 다음에 차문 잠갔다가 멀리 떨어졌다가 다시 들어오면 블루투스 연동 방식으로 해서 블루투스 연결되면은 자동으로 매짝 다 열리고.
어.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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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앞에 누르면 나오네요.
그쵸. 예전에는 여기 눌러, 여기 눌러서 당겨야 되는데, 그냥 누르고 나오면은 그냥 당기기만 됩니다.
음. 음, 안에 단추가 있네.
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이 그냥 안에서 문을 열어주면은 지 알아서 이렇게까지 튀어나온다.
음.
그냥 타기만, 당겨가 타기만 하면 된다.
아, 좋은데요. 작업 시간 얼마 걸렸어요?
이거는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생각합니다.
네, 다섯 시간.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